안녕하세요. 노쌤입니다. 오늘은 도형의 내각의 합, 외각의 합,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걸 해볼게요. 일단 삼각형이 도형 중에 가장 변의 개수와 각의 개수가 작은 도형이니까 평면 도형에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사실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있죠. 백팔십 도. 근데 증명하는 방법 한 번만 해볼게요. 여기 평행하게 밑변하고 평행하게 밑변에다 이렇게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려요. 그러면 자, 여기 각이 A, 여기 각이 B, 여기 각이 C라고 하면 여기 C각과 같은 각은 어디가 될 거냐면 억각으로 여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니까 여기 억각, 여기가 같겠죠. 여기가 C각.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A각이라고 했고, 그러면 여기 B각하고 같은 각은 억각으로 여기가 B각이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가 B, 여기가 C여가지고 이 세 개를 더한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직선 위에 이 각이 평각이랑 똑같아져요. 그래서 삼각형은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 자, 그 다음에 사각형은, 사각형은 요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딱 대각선을 하나 그리면 삼각형이 두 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 게 두 개니까 이걸 다 합치면 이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백팔십 도 곱하기 이 이렇게. 그러면 오각형은 삼각형 몇 개로 만들 수 있냐면 이렇게 세 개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얘는 백팔십 도 곱하기 삼 이렇게. 그러면 육각형은 당연히 뭐겠어요? 삼각형 네 개를 만들 수 있어서 백팔십 도 곱하기 사. 제가 왜 이렇게 쓰냐면 물론 계산해서 써도 돼요. 이거 삼백육십 도, 얘는 오백사십 도, 얘는 칠백이십 도인데 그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쓰는 게 규칙이 보여요. 여기 보면 여기 삼일 때는 일, 사일 때는 이, 백팔십은 고정이고 오일 때는 삼, 육일 때는 사를 곱했잖아요. 얘네들의 차가 얼마가 나냐면 마이너스 이가 나죠. 그래서 여기 차이가 마이너스 이니까 우리 다 n각형일 때도 일반화시켜서 쓸 수 있는 거예요. n각형일 때는 백팔십 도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돼요. 요거보다 n 작게. 그러니까 칠각형은 백팔십 도 곱하기 오, 십일각형은 백팔십 도 곱하기 구 이렇게 하면 돼요. 몇 각형인지만 알면 그 이름에서 이를 뺀 걸 백팔십 도에다 곱해주면 그게 바로 내각의 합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그 다음에 외각의 합은 더 쉬워요. 도형에 상관없이 모든 도형의 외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예요. 자, 일단 이 외각이 뭔지부터 자 말해볼게요. 이게 지금 오각형이 있는데 외각이라는 건 자, 얘가 내각이라고 치면 외각은 이 밑에 있는 선분 하나를 쭉 연장해서 여기 생기는 거, 또는 요걸 연장해도 돼. 여기 생기는 거. 얘네들은 당연히 맞꼭지각이니까 두 개 똑같겠죠. 얘네들을 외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외각의 합이 왜 백팔십 도지? 이게 좀 증명하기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그렇잖아요. 여기 보면 자, 일단 한 방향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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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해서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다 삼백육십 도라는 거야. 오각형이든 육각형이든 칠각형이든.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설명을 외각이 뭔지 알았으니까 왜 도형에 상관없이 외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가 나오는지 한번 해볼게요. 어, 오각형을 그리고 싶었는데 망했어요. 다시 이렇게 오각형이 있으면 이번에는 오각형 안에 임의의 점 하나에서 그 꼭지점, 오각형 위에 꼭지점으로 다 이렇게 직선을 그려요. 그러면 직선을 그리면 이렇게 삼각형 다섯 개가 생기죠. 그러면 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 곱하기 오를 하면 이게 오각형일 때는 오, 육각형일 때는 육. 왜냐면 한 변마다 삼각형 하나씩 생길 테니까 자기 이름만큼 백팔십 도를 곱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내각의 합은 여기만 있고 얘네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 몇 도를 빼줘야 되냐면 삼백육십 도를 빼줘야지 이게 내각의 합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백팔십 도 곱하기 이름에다가 삼백육십 도를 빼준 게 내각의 합이에요. 여기 엔 마이너스 이에서 이에 해당되는 거죠. 이걸 풀었으면 백팔십 도 n 빼기 삼백육십 도잖아요. 이, 이 말이에요. 지금 이게 n. 그런데 여기서 이게 왜 외각이 되냐면 여기 지금 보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것도 백팔십 도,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것도 백팔십 도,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것도 백팔십 도, 이렇게 하면 얘도 백팔십 도, 이렇게 하면 얘도 백팔십 도인데 이것도 백팔십 도가 다섯 개인 거잖아요. 백팔십 도가 다섯 개인 거에서 내각이 삼백육십 도를 뺀 거라면 백팔십 도 다섯 개가 다 이 모든 각을 말하는데 당연히 바로 외각은 누구의 합이 될 거냐면 요것들의 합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지금 백팔십 도 곱하기 오라는 게 다 뭘 말하는 거냐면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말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삼백육십 도를 빼야 내각의 합인데 그 삼백육십 도가 바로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 여기를 말하는 거니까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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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빼야 이 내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 노란색으로 한 게 삼백육십 도라는 뜻이고 그게 바로 외각이란 뜻이죠. 그런데 지금 아까 전에 n각형의 내각은 항상 백팔십 도 곱하기 n에서 삼백육십 도를 뺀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삼백육십 도가 바로 모든 도형의 외각의 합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도형에 만약에 칠각형 해볼게요. 칠각형이라는 도형이 있어요. 그러면 얘는 내각이랑 외각의 합이 어떻게 되냐면 백팔십 도 곱하기 오가 내각의 합이고 백팔십 도 곱하기 이인 얘가 외각의 합이 되는 거죠. 삼백육십 도 얘가 외각 그리고 얘가 내각의 합.
음, 구백 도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몇 각형이 됐건 간에 여러분들은 모든 도형의 내각의 합과 외각의 합을 다 구할 수 있어요. 게다가 만약에 정 n각형이라면 그 이름으로 또 내각을 나눠주면 되겠죠. 그게 바로 한 각의 크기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칠각형은 구백 도이기 때문에 칠분의 구백 도가 한 내각, 정칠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되는 거죠. 음, 갑자기 너무 빨라져가지고 어려워졌나요? 자, 다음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것도 해볼게요. 자, 대각선의 개수는 삼각형은 대각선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대각선은 그릴 수가 없어요. 대각선이라는 건 어떤 한 점에서 양옆 점을 뺀 나머지 점으로 그린 건데 삼각형은 다 양옆 점이 돼버려가지고 대각선이 없어요. 빵개. 사각형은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하나 그려놨는데 일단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한 개, 그리고 총 대각선의 개수는 두 개예요. 우리 그걸 나눠서 좀 할까 봐요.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이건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모든 대각선의 개수라고 해요. 그럼 얘는 한 개, 얘는 두 개. 이 사람이 지금 뭘 하려는지 잘 모르겠죠. 이 정신 하나도 없네. 이걸 해볼게요. 일단 그러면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건 한 개, 모두는 두 개. 자, 오각형은 지금 여기 그려봤듯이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은 두 개죠. 왜냐면 자기 이름이 오고 자기 자신 양옆으로는 못 그리니까 항상 삼을 뺀 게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일 거예요. 육각형도 저 꼭지점이 여섯 개인데 자기 자신이랑 양옆으로 그리는 건 대각선이 안 되니까 여기, 여기, 여기에서 육에서 삼을 뺀 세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사각형도 삼을 뺐으니까 일, 오각형 삼 빼면 이, 육각형 삼 빼면 삼, n각형은 삼 빼면 n 빼기 삼 이렇게 되죠. 그리고 그렇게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정해지면 꼭지점이 n각형 자기 이름만큼 있으니까 사각형은 네 개니까 어 그러면 일 곱하기 사 하면 네 개인데 왜 두 개지? 한 개당 하나씩 그릴 수 있다며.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그린 거랑 여기서 이렇게 그린 거랑 겹치기 때문에 서로 두 점이 필요하잖아요. 직선을 그리려면. 근데 여기서 이렇게 그린 거 한 개, 여기서 이렇게 그린 거 한 개, 두 번이 카운팅 됐기 때문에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라고 썼지만 사실은 한 개를 네 개의 꼭지점에서 다 그릴 수 있고 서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로 나눠준 거예요. 그러면 오각형은 한 점에서는 두 개씩 다 그릴 수 있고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를 그릴 수 있는데 개를 이로 나누면 몇 개가 되겠어요? 오가 되겠죠. 오각형에서 그래서 대각선의 개수는 다섯 개예요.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죠. 자, 그 다음에 육각형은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세, 개수는 세 개, 육각형이니까 여섯 개인데 이걸 이로 나누면 삼, 삼은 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n각형은 어떻게 쓰냐면 n 빼기 삼이고 n각형이니까 이름 n을 곱해주면 되는데 이거를 이로 나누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삼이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이제 몇 각형이 됐든 내각의 크기와 외각의 크기를 알고 대각선의 개수를 알면 어떤 응용 문제가 나와도 잘 생각해보면 다 풀 수 있거든요. 이것저것 해보시고 연습해보세요. 뭐 팔각형, 구각형, 십각형 다 구해보시고 문제집에 있는 문제도 풀어서 연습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경우의 수로 찾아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